요즘 성매수 해가지고 업체가 걸려가지고 전부 다 대대적으로 단속이 많은가 봐. 제가 어제 그 올려드렸던 거, 그 우리 와이프 사무소 고보경 변호사가 진행했던 거, 어떤 걸 진행했느냐. 그 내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그렇지만 전부 다 무혐의, 혐의 없음, 재판까지 가서도 무혐의로 끝난 경우 많아요. 그게 왜냐하면은 진술할 때, 경찰서 진술할 전화 받잖아? 출석하세요 하면 얘가 뭔가 넌더시 더 물어봐. 그리고 딱 체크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 피해야 돼. 전화 오면은. <laughs> 그리고 본인이 직접 대응하면 안 돼. 전화 왔어 그러면은 변호사 딱 선임해갖고 대응하는 게 좋아요. 언제 나오세요 막 한단 말이야. 그 변호사는 조율을 가능해. 그래서 그렇게 대응해야 돼. 그리고 초지 일관 있잖아. 일단 내가 안 했다라는 가정에서 얘기할게. 안 했다. 너 잠깐 물어볼게요 한단 말이야, 경찰이. 물어보는데, 아예 가긴 갔는데 안 했어. 등등. 안 했다라는 가정에서 내가 얘기했어. 그렇게 해서 뭐 하는 게 좋고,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가족들 전부 다 막, 외국에 뭐 주재원이나 갈 일이 있어. 그럼 여러분 비자 안 나와. 그러면 인생 그냥 여기 낙인 찍히는 거야. 이것도 작은 성범죄라고 선진국에서는 더 하잖아. 예? 우리도 뭐 선진국인가? 그렇지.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나중에 채용이나 애들 같은 경우도 있어요. 아, 그 진짜 군인 애들, 어린 애들, 그런 애들도 마찬가지. 그것도 우리 와이프가 몇 명 구제를 해줬던 것 같아. 내 친구도 구제를 해주고. 그래서 그렇게 대응하는 게 좋아. 다 우리 와이프가 다 갔어. 뭐 부산도 가고 그랬던 것 같아. 부산 가는데 뭐 비행기 타고 간다고. 부산에도 그런 일들이 많았고, 대구, 부산, 강원도가 요즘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경기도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, 예, 서울에도 있었고, 저기 하남에도 있었고, 굵직굵직한 사건들 되게 많이 있어. 그 데이터가 다 있어요. 그래서 가기 전에 스파르타 진술 질문 딱딱딱 법리적으로 판단해서, 의심은 든다 하더라도 법리적인 기준으로 먼저 따져야지. 그걸 기준으로 해야 하는데 경찰은 확 후리 갈겨버리잖아. 절대 먼저 통하지 마.